현우야, 잡았어. 현우야, 이거.
이거 어디 보내야 돼?
이거 잡아. 자석이야.
이 자석이 어디 붙었나?
이, 이, 입 있는 데다가. 현우 이거, 현우 이거. 어, 이거 잡았어. 이거 당겨봐. 이거 당겨, 이거.
하나만 잡았잖아.
이거 당겨봐.
한 마리, 두 마리.
현우 이거 당겨봐. 또 잡았다. 오, 물고기 또 잡았어. 현우 이거 또 잡았어. 어?
다 잡아버리자. 다 잡아버리자. 다 잡아버리자.
두 마리나 됐네.
얘도 잡았어.
이것도 있어. 아까 아빠 잡은 거.
얘도 잡았어. 여기도 잡았어. 여기도 잡았어. 여기도 잡았어.
손 집어넣었어.
손 집어넣는 거야?
손 넣었어.
<laughs>